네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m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럼 이게 경계를 잡아보면 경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보면 지금 세 점에서 만나잖아. 요거보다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접하도록 만, 만들어 보면 지금 접할 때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니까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있어야 돼. 일 번과 이 번에서의 어, 기울기 m을 구하면 될 것 같고, 이 번부터 구해보면 어떻게 하면 돼? 직선이 요 왼쪽에 있는 점과 접하고 있으니까 직선과 중심 사이에 어떻게 돼? 우리 직선과 원이 접한다. D는 R 이렇게 풀어. D, D가 뭐냐면 요 직선, 요 직선과 중심 영, 영 사이의 거리 D를 구해보면 이거 이제 왼쪽으로 넘기면 y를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고, 요거와 영, 영 사이의 거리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십. 여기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반지름이 지금 루트 십이거든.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럼 뭐가 돼야 돼? 이게 여기가 루트 십이 나와야 되니까 m제곱 플러스 일이 십이 돼야 되고 m이 풀마 삼인데 이거 보니까 기울기 양수잖아. 오른쪽 위를 향하니까 m이 삼이 나와야 돼. 요때 m이 삼 나와. 이 번에서 접할 때 뭐 한 거야? d는 r 해서 푼 거야. 그 다음에 어, 요 일 번의 경우에는 요 점을 지나는 거지. 요 점. 요 점은 구해봐야 돼. 어, 둘이 연립해야지 뭐. 연립을 어떻게 할 거냐면 y제곱 대신에 이거 y제곱이 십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를 여기다 넣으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대신에 십 마이너스 x제곱은 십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십 빼기 x제곱 빼기 십은 영 이렇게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x 일 나오네. 그럼 x가 일일 때 어, x에 대해 일 집으면 y제곱이 구니까 y가 풀마 삼. 그럼 여기가 일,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일, 삼이란 얘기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요 일 번 직선은 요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다 일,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 여기다가 m 플러스 삼 빼기 십은 영, m이 칠이 나와. 일 번 직선의 기울기가 칠. 그러니까 기울기 m의 범위가 삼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 이렇게 넘겨서 원이 어떤 직선의 일사분면의 부분에 있고 x축에 접한다. 자, 지금 직선이 어, 어떻게 생겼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x 이렇게 생긴 직선이고, 그 다음에 중심이 요 위에 있고 x축에 접한다. 중심이 대, 대충 이쯤에 있다고 치면 뭐 예를 들면 이런 얘기지. 아, 근데 원이 y축에 의해 잘린 현, 잠깐만, 원이 y축에 의해서 잘려야 된다 그러니까 그림을 조금 수정을 해보면 이쯤 중심 잡고 대충 그냥 이렇게 그려보지 뭐. 어, 이렇게 했을 때 요 현의 길이가, 잘린 현의 길이가, 잘린 현의 길이가 어디서? 어, 사다. 원의 반지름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요 길이가 사란 얘기인데, 이거 이제 수식으로 풀 수도 있는데 그냥 도형으로 풀어보면 뭐 많이 했던 거잖아. 현이 나오면 이렇게 직사각형 많이 그려서 풀잖아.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이란 얘기고 반지름은 모르는 상태고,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어, 자, 어, 저기를 좀 애매하구나. 응? <laughs> 지금 조금 남았어요.
얼마야?
그러게요. 여기 어, 네?
해? 또 놀고 있냐? 또 놀고 있어?
애들 저기서 공부하고 있어요.
응.
네.
여기, 여기 지금 이십일 번. 에이씨, 애매하다. 아, 이것만 하자. 이 문제만 하고 끝냅시다. 일단 중심이 지금 요 위에 있다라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중심을 이렇게 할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그럼 중심을 뭐라고 써? 중심의 좌표를 x좌표를 a라고 했을 때 y좌표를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아, 야, 요렇게 놓으면 여기가 아, 여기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를 뭐라고 써야 되냐 그러면 여기를 뭐라고 쓰는 거야? 아, 여기가 a고
A, 이.
여기, 여기가 a, 여기가 아니, 아니, 아니지. 여기가 a잖아. 요 좌표를 a, 이렇게 놓으면
아,
그러면 요 길이 뭐라고 쓸 수 있게?
A 제곱 플러스
아니지. 그 요 길이는 뭐라고 쓴 거야? 요 길이, 요 길이.
A 제곱 플러스
이씨. 야, 여기가 일 이면 이 길이 얼마야?
이.
이고 이 길이는?
일.
그러면 요 길이 a고 요 길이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이잖아.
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둘 다 반지름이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a 값이 나오잖아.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의 제곱 플러스 아니 는 a 제곱 플러스 사, a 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육은 사, 십이 에이가 삼십이, a가 이게 뭐냐? 사, 삼, 십이, 사, 팔에 삼십이, 삼분의 팔? a가 삼분의 팔? 지금 뭐 구하는 거지? 어, 반지름. 반지름은 요거지, 요거. 요거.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고 육이 삼분의 삼, 육, 십팔. 아, 이게 삼분의 십. 반지름 삼분의 십. 여기까지 하고 지금 뭐 뒤에 조금 남은 거, 그 원도 사실은 뭐 여기 원 지금 우리가 한 장 반, 한 장 반 정도 남았는데 뒷부분에 이제 원의 뭐 접선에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원의 중요한 부분은 이걸로 한 거야. 어쨌든 뒤에 것도 하면 좋지만 일단은 너 급한 게 지금 학교 가기 전에 지금까지 배운 거 복습하는 게 더 중요하고, 이 주 동안 뭐 와서 질문하고 선생님이 숙제 내주고 할 텐데 얼마만큼 뭐 복습하냐라는 건 이제 너한테 달린 거야. 여기까지 합시다. 그리고 아유, 숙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여기는 선생님이 다시 뽑아서 이거는 그냥 다시 풀어야 돼. 여기 저기 도형이 와서 다시 풀어야 되고, 너 월요일날 숙제를 일단은 이거 풀어오라고 할 건데 시험 볼 거야. 여기를 음
월요일 날 못 오는데.
왜?
아울렛 가기로.
아, 아, 그 가족들끼리? 그래? 그럼 화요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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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원의 방정식 한 장 반하고 원의 방정식 전이 도형의 방정식인가? 어, 여긴 또 안, 안 돼 있다? 뭐냐 이거?
저거 오늘 한 거 아니에요?
아, 여기가 오늘 한 거야? 아닌데? 아, 그런가? 아이씨, 이렇게 헷갈려. 이거 원의 방정식이구나. 원의 방정식하고 도형의 방정식이 한 장, 두 장, 반, 두 장 반, 음, 두 장 반에다 네 장인데, 이거 네 장 여기서 네가 시험 보는 데만 해도 시험 보는데 네 장 반. 그럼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 화요일날 세 시 반 수업이고 하여튼 뭐 화요일 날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풀면 되니까. 이거 저기 두 단원 도형의 방정식하고 원의 방정식하고 두 단원 공부해갖고 와. 시험 볼 거야. 그치? 한 네 장 정도 돼. 동영상 선생님이 보낸 거 있으니까 보고, 뭐 동영상 봐도 이해 안 되는 거 있- 있을 수 있어. 와서 질문하고 시험 봐도 괜찮은데 질문이 뭐 한 다섯 개 이상 넘으면 안 돼. 내가 동영상 찍어 놓은 거에서 내 생각에 네가 이해 안 되는 거 다섯 개 넘지 않아. 그러니까 최대한 공부해갖고 와서 모르는 거 몇 개 질문하고 그날 와서 너 선생님 여기 한 시부터 수업 시작이니까 한 시부터 해가지고 한 세네 시간 시험 보면은 두, 두 단원 마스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금방 해, 이거. 뭐 숙제 내가 내주고 와서 올 때마다 한두 단원씩 시험 보면은 뭐 또 틀린 건 또 다시 설명해 줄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일단은 화요일 날 이거 꼭 해갖고 와. 음.